행운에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자, 오늘 어떤 친구가 전화를 주실지 함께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우리 친구 자기소개 부탁해요.
음, 복숭아 에이드야?
네, 우리 친구 자기소개 부탁해요.
<laughs> 뭐야, 이거? 어, 어.
네, 친구 자기소개 부탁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에이드 유튜브의 자몽 에이드입니다.
아, 자몽 에이드. 네, 우리 친구 무슨 선물 받고 싶어요?
어, 이거 뭐야? 아, 저요? 저는, 저는요, 저는요, 이쁜 얼굴을 받고 싶어요.
아, 이쁜 얼굴. 네, 뽑기 뽑기 뽑기판 크게 외쳐줬어.
뿌끼뿌끼 뿌끼판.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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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지금 못생긴 얼굴이 나왔어요.
두둔 두둔 두둔!
친구가 <laughs> 집으로 보내드릴게요.
<laughs> 이게 뭐예요?
잘 받아요, 못생긴 얼굴.
아니, 뭐라는 거야? 뚜, 뚜, 뚜.
내 친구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어, 저희 에이드 유튜브 많이 시청해주시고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그럼 안녕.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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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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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야, 복숭아!
왜?
야, 너가 장난 전화 걸었어?
어. 야, 시청자 수를 좀 올리려면.
야,